한국인 특! 찐 MBTI의 민족. 나에게 맞는 여행지도 나의 MBTI에 맞게 고르고 싶죠? 그러므로 타이완으로. 느긋한 휴식러에겐 마음부터 힐링되는 대자연을, 자유로운 여행가에겐 검색 없이 발견하는 로컬 맛집을, 용기 있는 모험가에겐 스릴 넘치는 액티비티를, 쉴 틈 없는 플래너에겐 일정 꽉 채운 페스티벌까지. 단 2시간이면 어떤 여행도 다 이 안에, 타이완에 있으니까. 코리아는 타이완으로. 타이완.